LA와 오렌지 카운티 지역의 도로 4분의 3가량이 상태가 좋지 않은 것으로 평가됐습니다. 이로 인해 운전자들은 차량 수리비 등으로 1년에 평균 $1,000를 추가 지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자세한 소식 김하늘 기자입니다.
워싱턴 DC를 기반으로 하는 전국 교통 관련 리서치 그룹 트립이 인구 50만 명 이상의 주요 도시들을 대상으로 도로 상태를 조사한 결과 전국의 도로 대부분의 도면 상태가 좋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이로 인해 운전자들은 최대 연 $1,000 이상의 자동차 수리 비용, 추가 연료 비용 등을 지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전국에서 도로 상태가 가장 좋지 않은 지역은 캘리포니아주의 샌프란시스코와 오클랜드 지역으로 74%의 도로 상태가 좋지 않았고 운전자들의 이로 인한 지출도 연평균 $1,044로 가장 높았습니다. LA와 오렌지 카운티, 롱비치, 산타아나에 이르는 지역이 73%의 악화된 도로 상태와 연평균 $1,031를 지출해 두 개 부문에서 모두 2위의 불명예를 안았습니다. 샌디에고는 51%의 도로 상태가 좋지 않고 연평균 $843를 지출하는 것으로 조사돼 도로 상태에서는 8위, 운전자 지출 비용 면에서는 9위에 올랐습니다. 리버사이드와 샌버나디노 카운티가 46%의 악화된 도로 상태로 14위, 운전자 지출 비용은 연평균 $812로 12위에 랭크됐습니다. 전국 주 하이웨이 연합의 버드라이트 대표는 전국 교통과 도로 상태의 장기적인 개선은 연방정부의 투자가 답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하지만 이전에 단기적인 도로 개선을 위해 각 주의 의회에서 관련 공사에 충분한 예산을 지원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 다른 전문가들도 전국의 도로 대부분이 도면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운전자들의 스트레스와 낭비되는 지출 내역이 너무 크다며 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을 위해서는 예산 투입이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. LA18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.